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문제 육십이 번 열교환기 해석 보일러 또는 응축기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중관 평행유동 열교환기에서 백십오 도로 들어오는 뜨거운 기름에 의해 에탄올이 칠십팔 도에서 영 점 영사 킬로그램 per sec의 비율로 증발된다. 그럼 열교환기의 총합 열전달 계수가 삼백이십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씨 열전달 표면적이 오 제곱미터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뭐 열교환기의 열전달률, 대수 평균 온도차 델타 티 엘엠, 기름의 출구온도, 기름의 질량, 유량 갖다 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열교환기 문제를 풀 경우에는 핫이 뭐고 콜드가 뭔지부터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에탄올은 칠십팔 도에서 증발, 그럼 기름은 백십오 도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기름이 뭐라는 거죠? 기름이 핫이 되고요. 그럼 에탄올은 뭐가 되죠? 에탄올이 콜드가 되겠습니다. 더 나, 더 낮은 온도 콜드, 기름은 더 높은 온도 hot. 자, 그럼 이제 열교환기의 열전달률 갖다 구하라라고 하네요. 자, 지금 기름은 백십오 도로 들어오기 때문에 기름의 바로 출구 온도 몰라. 이해했죠? 그럼 에탄올 한번 보자. 에탄올은 증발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칠십팔 도에서 증발이 되잖아. 그럼 상변화가 일어나겠지. 자, 이 친구는 상변화가 일어납니다. 상변화. 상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아주 짧은 순간에 많은 에너지를 뭐 흡수하거나 방출하거나 뭐 그런다 이 뜻이 되겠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에탄올은 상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티 씨 in과 티 씨 아웃이 같아. 그 말은 칠십팔 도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에탄올은 비열이 일단 안 주어졌잖아. 비열이 안 주어졌기 때문에 열량 공식을 못 써. 그러면은 뭐 어떻게 쓰면, 그럼 뭐 어떻게 갖다 구하면 되는데요? 에탄올의 질량 유량과, 즉 증발률과 증발 엔탈피가 있네. 이거 두 개가, 이거 두 개로 구하는 겁니다. 그럼 열교환기의 열전달률은 large Q 다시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M 닷의 에이치에프지가 됩니다. 그러면은 유체의 증발률은 아 영 점 영사 킬로그램 per sec라는 유체의 증발률 곱하기 증발 엔탈피로 팔백사십육 킬로줄 per 킬로그램을 해주면은 끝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삼 점 팔사 킬로와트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열교환기의 열 전달률이에요. 자, 다음 대수평균 온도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대수평균 온도차를 갖다 구하라고 하는데 많은 애들이 항상 이 생각부터 한다니까 델타 티엘엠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아, 이거 엘엔 델타 티원을 델타 티투로 나눈 거 분의 뭐 델타 티원 빼기 델타 티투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 공식을 내뱉는 게 아니야. 어, 그럼 뭐, 뭐 어떻게 내뱉는데요? 자, 여기서 이 내뱉는다 치자. 그럼 델타 티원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티에이치 in 그러니까 빼기, 자, 평행유동 열교환기이기 때문에 티씨 in이 됩니다. 평행유동은 이, 이거다. 그럼 델타 티투는 티에이치 아웃 빼기 티씨 아웃으로 갖다 구할 수가 있잖아. 그치? 근데 에이치인은 얼마죠? 백십오 도. C는 얼마죠? 칠십팔 도. Cout 얼마죠? 칠십팔 도. H out이 지금 지문에 있어 없어? 없지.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으로는 현재 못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티에이치인이 얼마라고? 백십오 도. 그럼 티씨인이 칠십팔 도. 그럼 아마 삼십칠 도가 되겠네. 이해돼? 자, 그래놓고 연마는 티에이치 아웃 빼기 <clears throat> 칠십팔 도로 써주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너 근데 티에이치 아웃 없어서 못 구하지. 그러면 어떻게 갖다 구하는데요? 요거는 Q-다라고 한 녀석은 총합 열전달 계수 곱하기 열전달 표면적 곱하기 델타 티엘엠 역, 즉 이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는 겁니다. 자, Q가 이미 주어졌죠? U가 문제에서 주어졌죠? 표면적 주어졌죠? 그럼 델타 티엘엠 갖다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요? 자, 그럼 한번 보여줄게. 그러면은 델타 티엘엠이다라고 한 녀석은 다른 말로 유에이에스분의 large Q dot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U다라고 한 녀석은 삼백이십 와트 per 제곱미터 곱하기 도씨 곱하기 에이에스는 오 제곱미터가 돼야 되겠지. 그럼 Q-다라고 한 녀석은 삼십삼 점 팔사잖아. 근데 여기 와트 있네. 얘 킬로와트지. 얘 와트로 바꿔. 네, 열에 뻗이면 끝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럼 대수 평균 온도차는 이십일 점 일오 도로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좀 괴상한 문제이기 때문에 꼭 푸-, 한번 풀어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기름의 출구 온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기름의 출구 온도를 여기서 써먹는 거다. 이십일 점 일오로 구해진 걸로 대수평균 온도차로 갖다 구하는 거야. 그럼 자, 봐라. 델타 T 엘엠이다 라고 한 녀석은 바로 엘엔 티원은 삼십칠 도가 돼야 되겠네. 그럼 티투는 티에이치 아웃 빼기 칠십팔 도가 돼야 되겠네. 그거 보내. 그럼 델타 티원은 삼십칠 도가 돼야 되겠네. 빼기, 그럼 티에이치 아웃 빼기 칠십팔 도가 돼야 되겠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게 이십일 점 일오 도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요런 방정식의 경우에는 비선형 방정식이기 때문에 무조건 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 알겠습니까? 뭐 자세한 거는 따로 그 설명 안 할게요. 그럼 티에이치 아웃은 그럼 얼마로 나옵니까? 라고 하시면은 아, 팔십팔 점 육삼구이 도로 나오게 된다. 네, 이렇게 해서 기름의 출구 온도까지 구했습니다. 자, 다, 다음은 기름의 질량 유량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기름의 질량 유량은 일 Q 다시라는 녀석이랑 티에이치 아웃이라는 녀석이랑 기름의 비열과 가면은 기름의 입구 온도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기름의 질량 유량 한번 구해보자. 자, large Q 다시다라고 한 녀석은 기름이 뭐죠? hot이야 cold야? Hot이지. 그럼 엠에이치 dot 나오겠네. 곱하기 비열 C의 P, H가 돼야 되겠지. 곱하기 T H의 in 빼기 T H의 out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바로 엠에이치 dot 곱하기 기름의 비열 이 점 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도씨 곱하기 티에이치는 백십오 도 빼기 티에이치 아웃은 팔십팔 점 육삼구이 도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 놓고 Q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뭐야? 삼십삼 점 팔사 킬로와트가 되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해돼? 그래 놓고 엠에이치다, 즉 기름의 질량 유량은 바로 영 점 오팔삼오 킬로그램 per sec로 나오게 되더라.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 육십이 번은 대수평균 온도차를 이용해가지고 뭐 푸는 문제인데, 뭐 일단은 이거는 문제 육십일 번, 뭐 육십 번 뭐 이런 보, 다른 보일러 응축기 문제와는 다르게 그렇게 좋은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풀 거면 문제 육십 번, 육십일 번 푸는 게 가장 나아. 이건 그렇게 좋은 문제 아니야. 왜? 이 대수평균 온도차를 갖다 구하라고 하는 것부터 괴상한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래. 알겠습니까? 뭐 이런 문제는 뭐 풀든 말든 그냥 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까는 한번 풀어봐야 된다고 했는데 그냥 알아서 푸시면 돼요.